안녕하세요. 조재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이 교통사고를 당하신 분들이 이제 가장 힘들어하시는 부분인데요. 일을 못 하셨을 때, 아니면 이제 지, 집에서 이제 이렇게 계셔야 될 때 도대체 어떤 그 임금 보조라 그럴까요? 이런 benefit들이 본인의 자동차 보험 회사를 통해서 나오는지 좀 알아봐, 알아, 같이 알아보고 싶어서 제가 이 비디오를 만들었고요. 저희 비서들이 많은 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힘들어하시고 궁금해하시고 또 되게 좀 어렵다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그러면 이거를 만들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사-, 교통사고 당하신 분들, 그래서 요거는 교통사고 당하신 분들에만 해당되고요. 낙상사고라든지 아니면 이제 그 long-term disability라 그래서 이제 뭐 직장에서 이렇게 일을 오래 못 하셔가지고 어, 산재로 인해서 이제 일을 못 하신 이런 분들한테 해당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다시 말씀드리면 교통사고를 당하신 분들만 해당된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그럼 이제 알아보자 하죠. 그럼 보통 이걸 제가 뭐라 그러냐면 어, Income Replacement Benefit 아니면 Non-Earner Benefit, Caregiving 이 세 가지로 인해서 임금 보조라든지 생활비 보조가 나갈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보도록 하시죠. 어, 첫 번째가 이제 Income Replacement Benefit인데요. 자, Income Replacement Benefit이라는 거는요, 어, 저희가 보통은 아이알비라 그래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제가 그냥 저는 이제 맨날 얘기를 하니까 아이알비 하면 도대체 아이알비가 뭐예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많은 분들이 이아이 아시잖아요. 그죠? Employment Insurance. 그 똑같은 것처럼 Income Replacement Benefit에서 그 세 약자를 떠서, 세 단어 약자를 떠서 아이알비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아이알비라는 건 뭐냐면은요, 이게 가장 간단하게 일을 못 하신 분들에 한해서 임금 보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어떤 컨디션이 있어야 됩니까? 단어들이 조금 작지만, 그러니까 일을 사고 당시에 일을 하고 계셨는데 일을 못 하시면 Income Replacement Benefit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니면 사고 당시에는 사, 일을 안 하고 계셨지만 사고 당시를 기준으로 일 년 동안 육 개월을 일을 하셨으면 또 임금 보조를 받으실 수 있고요. 아니면 사고 당시에 이아이, Employment Insurance, 그러니까 어, 이거를 뭐 해고수당이라 그러나요? 그 해고수당을 받고 계시면 한국말로 그러면 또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어, 아니면 뭐 열여섯 살에서 열여덟 살 사이, 뭐 열여덟 살 이상이 됐는데 뭐 학교를 다니고 있지 않다든지 이래도 Income Replacement Benefit 어, 그걸 받으실 수 있어서 요거는 저희 비서들이나 아니면 저희 사무장이나 저랑 얘기를 좀 하시면 저희가 이제 제가 intake를 보통 합니다. 교통사고 당하시면 제가 연락을 드려서 video conference를 하건 아니면 제가 전화를 해서 이렇게 정보를 받으면서 제가 여러 가지 질문을 드릴 거예요. 그 질문들을 드리는 이유가 요거를 알아보기 위해서입니다. 예. 그래서 다음 한번 보시죠. 그러면 이제 어, 어떤 이게 저희가 영어로는 eligibility criteria 그러는데 한마디로 이게 어떤 조건이 필요합니까? 그럼 이 임금 보조를 받으시기 위해서 이제 첫 번째로는요, 임금 보조는 일주일은 나오지 않아요. First week of accident. 왜냐면 뭐 일주일은 다 아프니까. 그래서 waiting period가 있습니다. 일주일. 이아이도 사 주 있으신 거 아시죠? 이아이도 employment insurance도 사 주 기다리셔야 돼요. 그래서 이아이는 아이알비는 이아이가 아니라 아이알비는 처음 일주일은 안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조건이 뭐냐면 영어로는 substantial inability to perform the essential duties of your job. 아, 영어죠. 예, 영어입니다. Substantial inability to perform the essential duties of your, of your job. 무슨 얘기냐면 원래 하시던 일을 중에서 중요한 어떤 일들을 못 하시면은 이걸 받으실 수 있어요. 그럼 이거 누가 판가름을 합니까? 보통은 family doctor, 본인의 physiotherapist, 본인의 chiropractor, 의사들이 이거를 오씨에프 쓰리라고 하는 disability certificate를 통해서 이거를 판가름을 해줘요. 그래서 본인이 이제 chiropractor나 아니면 physiotherapist한테 치료를 받으시는데 이분께서 이제 어, 보험회사에서 그 이분이 얼마만큼 다쳤냐라고 물어보거든요. 그러면 뭐 목 다치시고 허리 다치시고 근데 이분이 집안일도 못 하시고 일도 못 하신다는 거를 책정을 이렇게 check off를 해주면 그러면 받으실 수 있어요. 예. 그런데 이 백사 week이라 해서 처음 이 년까지는 중요한 것만 못 하시면 되는데 이 년이 넘으면 테스트가 바뀝니다. 거기 세 번째 bullet point 보시면 complete inability to engage in any employment. 무슨 얘기냐면 본인이 하시던 직업, 그러니까 뭐 공사장 일을 하셨는데 내가 허리가 아파서 일을 못해. 근데요, 이 년이 넘어가면 any employment예요. 무슨 얘기냐면 서서 cash 하실 수 있으면 이게 안 돼요. 한마디로 그냥 거의 정상생활이 불편하신 분들만 이 년 이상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어, 굉장히 많이 이제 후유증이 심하신 분들만 받으실 수 있다는 거죠. 액수는 얼마가 됩니까? 이게 참 힘든 건데요. 액수는요, 저희 보험회사는 사백 불까지입니다. Gross의 칠십 퍼센트 up to 사백. 무슨 얘기냐면 일주일에 gross를 뭐 천 불을 받으셨어요. 계산을 쉽게 하기 위해서. 그러면은 천 불의 칠십 퍼센트는 칠백 불이잖아요. 그러면 칠백 불을 받으시는 게 아니라 맥시멈은 사백 불까지 받으실 수 있어요. 왜 그래요? 아, 그거는 이제 왜 첫 번째 왜 첫 번째는 왜 천 불에서 칠십 퍼센트가 합니까? 이아이씨피피 아, income tax를 제외를 뭐 계산해야 되는데 복잡하니까 그냥 gross의 칠십으로 탁 일괄적으로 계산하고요. 그런 다음에 up to 사백까지 받습니다. 그 보통 아니 optional benefit을 사시면 제가 지금 optional benefit이 이 insurance scheme이 바뀐 십 년이 됐는데 한 번도 optional benefit 사신 분은 못 봤어요. 아니다. 한 번 봤어요. 한 번. 무슨 얘기냐면 사백 불이 아닌 육백 불, 팔백 불, 천 불, 천이백 불까지 올리실 수 있는데 프리미엄을 더 내셔야 되니까 많은 분들이 어 자동차 보험 비싼데 거기다 뭘 또 엑스트라를 해, 이렇게 해서 안 하세요.
그래서 사백 불. 그런데 내가 나는 그러면 저 변호사님, 저는 일주일에 천 불 벌고 삼십 퍼센트 깎여서 칠십 퍼센트까지 해서 칠백 불을 받아야 되는데 저희 보험에서 사백 불을 주면 나머지 삼백 원 누가 줍니까? 가해자가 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민사소송이 필요하신 거고요. 예. 그러면 이제 제가 좀 이따가 다음 benefit은 이제 그러면 income replace benefit은 일을 하셨던 분들이 일주일 사 주 개념을 했을 때 천육백 불까지 받을 수 있겠죠. 자, 그럼 두 번째는 non-earner benefit. 이건 뭐냐면 사고 당시에 일을 하고 있지 않으셨던 분이에요. 그래서 넘어가셔서 근데 이제 qualification이 높아요. 이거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income replacement를 이 년 이상 받으시려면 complete inability to carry any job employment duty라 그랬잖아요. 이게 그래요. Complete inability to carry a normal life. 되게 테스트가 컨디션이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예전에 법이 얼마 전에 이천십육 년도에 바뀌기 전까지는 거의 못 받으셨어요. 근데 최근에 법이 바뀌면서 이제 받으실 수 있는 분들이 생겼는데 받으신다는 게 뭐냐면 얘는 이 non-earner benefit은 사고 난 지 사 주 후부터 받으실 수 있는데 보험회사가 이거를 끊으려고 하면 제가 non-earner benefit을 받을 수 있다라고 뭐 chiropractor나 physiotherapist가 일단 오케이를 하시면 끊으려고 그러면 의사를 보셔야 돼요. 보험회사 쪽 의사. 근데 이거 arrange, arrange 하는데 금방 걸리지 않거든요. 한 뭐 삼, 사 개월 걸리니까 사 주부터 삼 개월 끝날 때까지 받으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빨리 해야겠죠. 어, 빨리 해야 되는데 qualification은 어, 일을 하지 않으셨던 그 분들이나 아니면 학생들, 학생들인데 어, 일을 하고, 아, 하고 있지 않은 학생들이 어, 그 일을 하고 있지 않고 공부를 하고 있는 학생들은 non-earner benefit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waiting period가 사 주고요. 액수는 얼마입니까? 액수는요, 일주일에 백팔십오 불이고요. 예, 그리고 이거는 처음 이 년밖에 못 받으세요. 예, 이 년 이후로는 어, 그 더 이상 받으실 수가 없어요. non-earner benefit은. 그래서 이 년 받으시고요. 백팔십오 불, 사 주 waiting period가 있으니까 일 년이 오십이 주잖아요. 그럼 전체가 백사 주잖아요. 백 주에 사백, 백팔십오 불에서 만 팔천오백 불을 받으시는 게 max입니다. 예, 그래서 만 팔천오백 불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음, 근데 이제 그 뭐 보험회사가 이제 뭐 테스트를 하고 이렇게 하겠죠. 나 세 번째는 이제 caregiver, caregiver benefit인데 이 caregiver benefit도 optional benefit이라 제가 본 적이 없어요. 무슨 얘기냐면 이거는 이제 그 아이를 돌보시는 육아를 하시는 뭐 어머니라든지 육아를 하시는 아버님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받으시는 benefit인데 어, 이 caregiver benefit 같은 경우는 어, 이백오십 불 아이 아, 한 사람당 이백오십 불, 그 다음에 아이가 둘이면 오십 불씩 더해지게 됩니다. 삼백 불, 삼백오십 불. 자, 근데 어, 이것 또한 돈을 내시고 caregiver benefit을 따로 받으셔야 돼요. 아, 제가 십 년 동안 이 법 바뀐 다음에 십 년 동안 caregiver benefit extra 사신 분 한 번도 못 봤습니다. 보험회사에서 얘기도 안 해주세요. 뭐 보험회사 브로커나 이런 분들이, 물론 보험회사 에이전트들이 이제 뭐 얘기는 하시겠죠. 뭐 법적으로 optional benefit이 있어요. 근데 이거 하시면 돈 더 내야 돼요. 그럼 많은 분들이 어 괜찮아요. 어, 나 지금 보험회사 보험비도 비싼데. 그래서 이건 거의 안 하세요. 그래서 대부분 하시는 분들이 보면 어, 아이알비라 non-earner benefit인데 그럼 보험 변호사님, 제가 일을 못하게 되면 뭐 직장에서 short-term disability, 이제 직장에서 임금 보조가 있다든지 뭐 아니면 어, 이아이 sick benefit 같은 걸 할 수 있습니까? 물론입니다. 이아이 sick benefit이나 어, 어, short-term disability 하실 수 있는데 저는 그걸 먼저 recommend를 해드려요. 왜? 아이알비는 아까 말씀드렸던 maximum이 천육백 불이잖아요. 사백 불, 사 주에 천육백인데 어, 이아이 같은 경우는 이 주에 뭐 net 팔십까지, 팔십 퍼센트 net까지 나오면 천칠백, 천팔백 이렇게 나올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그것은 본인이 버시던 거에 net에 뭐 칠십, 뭐 팔십 이렇게 보거든요. 그러니까 더 높아요. 거기다가 short-term disability까지 있으시면 top up도 해줍니다. 본인이 뭐 원래 버시던 net에 팔십 퍼센트가 이아이 남은 나머지 이십 퍼센트까지 top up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아이알비를 꼭 안 받으셔도 어, 만약에 직장보험이라든지 이아이 sick benefit을 하실 수 있으면 하시는 게 좋고요. 훨씬 더 많이 받으시고요, 돈을. 그 대신 이아이 sick benefit을 하시려면 이제 family doctor가 어, 이분이 이아이 이제 사고로 인해서 sickness가 있고 그거로 인해서 이런 거를 받으셔야 된다라고 하시는 어, 그거를 이제 작성을 해주셔야 돼요. Disability Certificate 같은 거를. 그래서 저는 어, 일단 사고가 나시면 그리고 일을 못 하시게 된다 그러면 변호사랑 얘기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왜? 여러분들이 이거를 내가 뭐 short-term disability 해야 되나? 아니면 이아이 sick benefit을 해야 되나? 아니면 아이알비를 해야 되나? 이거 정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사람마다 다르고 상황마다 다르고 회사마다 다르고 benefit마다 다르고 또 직장보험이랑 연관되는 게 너무 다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요, 교통사고가 나시면 어, 말씀드린 대로 제가 뭐 뭐죠? 뭐 부동산, 민법, 상법, 형법 뭐 이런 거를 제가 만약 consultation 해드려야 된다면은 consultation fee가 있죠. 그런 의뢰인들한테 제가 어, 뭐 무료 법률 봉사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개인 상해는요, consultation fee가 없습니다. 왜? 저희가 다른 것들은 시간당 차지하는 그런 방법인데 교통사고는 그렇지 않아요. 교통사고는 저희가 성공보수예요. 제가 교통사고 수임을 해서 도와드린 다음에 합의금을 받으면 합의금에서 얼마를 제가 받는 뭐 이런 식으로 성공보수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상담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어, 뭐 이렇게 만약에 교통사고 났는데 일을 못 하신다라고 하시고, 교통사고 났는데 어 이거 생각보다 데미지가 좀 크다, 운전하는데 너무 두렵고 잠도 못 주무시고 불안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으시다 그러면 어, 변호사를 전화를 하시면 좋고요. 밑에 보시면 저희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어, 비서들이 어, 그리고 저희 이제 리셉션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친절하게 가장 빠른 시간 안에 어, 저랑 상담을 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 거니까요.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여태까지 조재현 변호사였고요. 어, 여러분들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혹시라도 커멘트에 뭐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해요 이렇게 올려주시면 제가 또 다른 좀 비디오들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